아, 그래요? 네. 지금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다야?
아, 어, 대충 뭐 원래 짐도 많이 없었잖아. 근데 누구 불렀어?
아, 아니, 여기 집주인 사장님.
아, 아직 짐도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 꼭 지금 불러야 돼?
그래도 감사하잖아.
그래, 뭐 알았어. 아유.
사장님, 보증금도 그렇고 너무 감사해요.
아, 네. 원래 이제 월세 받는 게 좀 귀찮아서 월세를 안 했는데 하도 부탁하게 해드렸어요.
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려요.
네.
아참, 저 한 가지 더 물어봐도 돼요?
네, 그러세요.
사장님은 어떻게 이렇게 큰 건물을 가지게 되신 거예요?
<laughs> 예, 이렇게 저도 신혼부부 때는 반지하 살았어요. 반지하 살다가 부동산 경매를 좀 했는데 그게 좀 잘 돼가지고 이게 후배하고 둘이 동업해서 내 동을 여기도 건축한 거예요.
아, 그러시구나. 사장님, 저도 부동산 경매 쪽 관심 진짜 많은데 저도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?
아이고, 우리 형님 영감님이 다 되었네. 아이 청소나 다 하시고.
건물주가 그렇지 뭐.
그러긴 해요.
음.
하, 저도 빌라 열두 채 그녀에게 뜯길 뻔할 때는 정말이지. 아휴, 그래도 다행히 형님이 소송에서 도와주셔가지고 두 채는 회수했잖아요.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못했네요.
회장님, 보고 싶어서?
음, 자기야 그건 그렇고 아들 낙찰받아 좀 빌라 왔는데 이거 좀 대출 좀 알아봐줘.
얼마에 낙찰 받으셨지?
이게 이만 삼천칠백육십오 사건인데 감정가 칠십 퍼센트인 팔천백 조금 넘게 받았어. 음, 시간 맞춰 왔네.
아, 잠깐만. 나 씻고 올게요.
집에 계시는 건가요? 오후에 막걸리 한 잔 사서 갈까요?
네, 좋아요. 남편분은 같이 안 오시고?
아, 출장 가서. <laughs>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
아, 네.
저 그 사람이랑 이혼할까 해서요.
수진이는 그저 나를 충분히 활용하면 돼. 그리고 나는 이렇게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가 또 생기는 거고. 난 그런 관계를 원해. 그리고 언젠가 나를 충분히 이용했다고 생각하면 그때 나를 떠나면 되는 거야.
은교처럼?
그래, 은교처럼.